안녕하세요. 공주시 노인종합복지관에서 진행하는 기체조명상운동교실 프로그램 강사 조희숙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내기 전신 행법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 운동은 우리의 장부를 강화하는 운동이고요. 이것을 기신법이라고 합니다. 자, 이 기신법은 수, 화, 목, 금, 토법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자, 수법은 신장과 방광을 강화해주고 화법은 심장과 소장을 강화해줍니다. 자, 그 다음에 목법은 간과 담, 금은 폐와 대장, 토는 비장과 이장을 강화해주는 운동이에요. 자, 그 기신법을 해보겠습니다. 자, 어깨를 벌리시고요. 처음에 먼저 인사를 하고 합니다. 발을 모으시고 손을 모으시고, 자, 가볍게 15도 방향으로 숙여서 자, 인사를 하신 다음에 자, 바로 하셔서 자, 준비 자세 들어갑니다. 준비 자세는 자, 어깨 넓이 왼발을 벌리시면서 자, 손을 크게 해서 손을 교체합니다. 자, 항상 처음에는 왼손이 앞으로 오시게 하고, 자, 이제 수법이 들어가겠습니다. 자, 수법, 신장과 방광입니다. 자, 천천히 내리시고 기운을 끌어서 단전 쪽으로 내리신 다음에 발을 같이 모아주세요. 자, 기운을 끌어올리셔서 위로 쭉 올렸다가 천천히 돌려서 자, 힘 빼시면서 후. 자, 양옆으로 자, 기운을 쭉 끌어올려서 그대로 주먹을 쥐시고, 자, 왼발을 앞으로 나가십니다. 왼발 앞으로 나가시고, 자, 그대로 숙이실 때 여기 뒤꿈치가 떨어지지 않게 발바닥에 붙이시고, 자, 여기서 기운을 아래로 쭉 내리세요.
자, 이때에 신장에 기운을 보냅니다. 하나, 둘, 셋. 자, 천천히 제자리에 오시고 가볍게 올리셨다가 후. 자, 이번에는 방광입니다. 자, 방광 하실 때는 자, 우진법입니다. 여기 오른손이 앞으로 오게 하시고, 자, 다시 숨을 토하시면서 밑으로 쭉 내려서 잔존으로 끌어내리면서 발을 모아주시고 그대로 다시 쭉 끌어올리세요. 최대한 끌어올려서 천천히. 자, 후. 자, 옆구리로 해서 기운을 쭉 끌어올리셨다가 오른발 앞으로 쭉 밀어서 뒷발 뒤꿈치 붙이시고 그대로 기운을 쭉 내리셔. 쭉 내리시고 방광에 기운을 보냅니다. 하나, 둘, 셋. 천천히 몸 풀어 제자리 오셨다가 가볍게 들이마시고 후. 자, 이렇게 수법. 그 다음에 화법을 하겠습니다. 화법은 심장과 소장을 강한 운동입니다. 자, 기본 자세 하시고, 자, 화법은 손을 자, 가볍게 돌려서 자, 오른쪽으로 힘차게 올렸다가 자, 왼발을 뒤로 멀리, 자, 멀리 보내신 다음에 몸을 틀어서 자, 그대로 던지시듯이 던져서 자, 천천히 제자리 오시면서 자, 오른손을 쭉 하시면서 자, 왼쪽 겨드랑이 넣으시고 반대쪽은 발끝으로 가시고 시선은 손끝을 향하시면서 심장에 기운을 보냅니다. 하나, 둘, 셋. 자, 제자리 오셔서 자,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후. 자, 화법에 우진 들어갑니다. 자, 다시 기본 자세 하시고 자, 오른손이 앞으로 가게 하시고 천천히 돌려서 자, 쭉 가셨다가 반대발 뒤로 뒤로 멀리 가셨다가 몸을 돌려서 크게 내리시고 천천히 자, 손을 손바닥으로 하셔서 겨드랑이 대시고 반대서 발끝을 향하시면서 시선 발끝 따라 자, 소장에 기운을 보냅니다. 하나, 둘, 셋. 이때 오른발 반복, 왼발 반복 들이마시고 후. 자, 이번에는 목법 들어가겠습니다. 간과 담 강한 운동입니다. 자, 준비 자세 하시고 자, 손을 아래로 내리시고 발을 모으시고, 자, 다시 쭉 끌어올리셨다가, 자, 이번엔 앞으로 가세요. 앞으로 이마 쪽으로 쭉 가셨다가 그대로 뒤로 힘차게. 자, 뒤로 쭉 가셨다가, 자, 오른발 앞으로 가시고, 자, 왼발 앞으로 가시고, 자, 뒤에 무거운 물건, 자, 고기를 끌어안는다 생각하시고 쭉 올리시면서, 자, 무릎을 내리시는데, 요때 힘드시면 무릎을 이렇게 바닥에 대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간 정도 올리시고, 간에 기운을 보냅니다. 하나, 둘, 셋. 자, 제자리 오셔서, 자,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후. 자, 이번엔 담입니다. 담. 자, 담 갑니다. 자, 천천히, 자, 모아서 기운을 쭉 끌어내렸다가 올리시고, 올려서 이마 쪽으로 가셔갖고 앞으로 쭉 가셨다가 손을 뒤로 크게 돌려서, 자, 뒤쪽으로 가셔서, 자, 오른발 앞으로 가시면서 뒤에 물건을 끌어올린다는 느낌으로 쭉 힘줘서 끌어올리시면서, 자, 무릎 내리시고, 자, 다음에 기운을 보냅니다. 하나, 둘, 셋. 자, 천천히 제자리에 오시고, 자, 숨을 들이마시고, 후. 자, 기본 자세. 자, 기본 자세 들어가시고. 자, 이번에는 금법입니다. 폐와 대장. 자, 먼저, 자, 폐 들어갑니다. 폐. 자, 오른쪽으로 살짝 몸을 틀어 가볍게, 자, 학이 날듯이 쭉 올리셨다가, 자, 발을 최대한 뒤로, 자, 뒤로 보내시고, 자, 반대쪽으로 틀어서 크게 돌려서 천천히 끌어당기면서 두 손을 모아서 쭉 내리시고 폐장에 기운을 보냅니다. 하나, 둘, 셋. 천천히 모아서 들이마시고 후. 자, 다음 동작. 자, 대장입니다. 대장. 자, 오른손을 앞으로 가게 하시고, 자, 반대쪽으로 틀어주세요. 자, 하게 달듯이 크게 쭉 올려 반대쪽 크게 멀리 벌려서 돌리시고, 자, 다시 크게 내렸다가 끌어당겨서 발끝에서 대장에 기운을 보냅니다. 하나, 둘, 셋. 자, 오른발 반복, 왼발 반복. 들이마시고 후. 자, 이번엔 토법 들어갑니다. 비장과 위장. 자, 기본 자세.
자, 손을 가볍게 돌려서 가셨다가, 자, 오른쪽으로, 자, 몸을 쭉 틀었다가, 자, 오른손을, 자, 머리 뒤에 대세요. 머리 뒤에 대서 트신 다음에 천천히 왼손을 내리면서, 자, 허리를 숙일 때 너무 숙이지 마시고, 자, 균형, 이게 수평이 되게, 자, 숙이셨다가 그대로 틀어주시면서 시선을 손끝 가세요. 손끝 가시고 비장의 기운을 보냅니다. 하나, 둘, 셋. 자, 제자리 오시고 숨을 들이마시고 후. 자, 마지막 위장입니다. 위장. 자, 오른손이 앞으로 오게 하시고, 자, 다시 천천히 돌려서, 자, 왼손을 머리 뒤에, 목 뒤에 대시고, 자, 틀었다가 오른손을 천천히 내리시면서, 천천히 내리시면서 그대로 틀어서, 자, 위장의 기운을 보냅니다. 하나, 둘, 셋. 자, 천천히 내려오셔서, 자, 반복, 반복. 자, 들이마시고, 후. 자, 이렇게 수, 화, 목금, 토법 이렇게 해보았고요. 자, 연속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연속 동작으로. 자, 처음에, 자, 인사하시고, 자, 기본 자세 가시고, 수법입니다. 신장과 방광입니다. 신장과 방광. 기운을 쭉 끌어올려서, 자, 천천히 후, 양옆으로 기운을 끌어서, 자, 쭉 내리시면서 신장에 기운을 보냅니다. 하나, 둘, 셋. 제자리 오시고, 자, 들이마시고, 후. 자, 방광. 자, 후. 자, 내리시고, 기운 쭉 끌어올려 앞으로 나가시고, 그대로 쭉 내리세요. 방광에 기운 보내시고, 하나, 둘, 셋. 천천히 돌아오셔서 들이마시고, 후. 자, 화법입니다. 화법. 심장과 소장. 자, 심장입니다. 심장 그대로 뒤로 멀리 건지셨다가 천천히 쭉 끌어당겨서 심장에 기운 보내시고, 하나, 둘, 셋. 제자리 들이마시고 후. 자, 소장.
자, 소장 들어갑니다. 쭉 가셨다가 멀리 빼서 던지시고 그대로 끌어당겨서 소장 기운 보내시고 하나, 둘, 셋. 자, 반복 반복 들이마시고 후. 자, 그 다음에 목법 간과 담입니다. 자, 모으셔서 자, 이번에는 앞으로 쭉 가셨다가 뒤쪽으로. 자, 왼발 크게. 자, 간의 기운 보내십니다. 하나, 둘, 셋, 후. 자, 들이마시고 후. 자, 담입니다. 담, 후. 크게. 자, 쭉 가셔갖고 천천히 끌어올리면서 담의 기운 보냅니다. 하나, 둘, 셋, 제자리. 자, 이번에는 폐대장. 자, 금법 폐대장 그대로 확인하듯이 던지셨다가 쭉 하셔서 폐장 하나, 둘, 셋 들이마시고 후. 자, 대장 갑니다. 자, 틀어서 크게 가시고 하나, 둘, 셋. 자, 반복 반복 들이마시고 후. 자, 마지막으로 자, 비장, 위장. 자, 돌려서 천천히 발을 넓게 돌리시고 천천히 들어서 비장 갑니다. 하나, 둘, 셋. 제자리 오시고 들이마시고 후. 자, 반대쪽. 자, 반대쪽 쭉 가시고 천천히. 자, 위장의 기운 보내십니다. 하나, 둘, 셋. 자, 반복 반복 오셔서 들이마시고 후. 자, 기본 자세 하시고 자, 인사하시고. 자, 이렇게 해서 기신법을 배워보았습니다. 자, 7강을 마치고 다음 8강에서 뵙겠습니다.